여름에 축구 보는 게 왜 힘드시죠?
몸을 보세요.
이 날씨에서 기인한 것도 있지만 본인의 노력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?
네. 이것도 노력을 한 몸이라는 생각은 안 하시나요?
우리나라 육이오 때 장진호 전투 언제 일어났습니까?
저 공익이라서 잘. <laughs>
<laughs> 야, 그런 식으로 방어하면 토론이 돼?
네. 아, 요즘 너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
음.
여름에 축구장 가는 거.
극혐이죠.
아, 요즘 이게 또 핫한 이슈라서.
네.
음, 전 별로 안 좋아합니다.
그러면은 단도직입적으로
여름에 축구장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?
네.
그럼 너는 뭐 하고 싶은데?
여- 전 겨울에 축구를 했으면 좋겠어요.
추춘제야, 춘추제야? 아,
추춘제.
네.
서훈님은요?
저도 추춘제긴 한데요.
네.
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춘추제로 하고 있으니까.
네.
어.
음.
저는 또 보수적인 사람이어서 아, 정당과는 무관하게.
어, 지금 정치색.
아니, 그러니까 너가 그럴까봐 내가 미리 깔았잖아.
그래서 붉은.
아니야, 아니야. 어, 너, 너 지금 울산 팬으로서 그 발언 되게 안 좋은 발언 아니야?
울산 문수 삼 층이 붉은색으로 도배되고 싶으세요?
어?
아니 뭐 근데 저는 죄송합니다.
오늘 주제는 춘추제, 춘추제 대 추춘제.
음.
K리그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나 이고요. 추춘제 대표 롤페스님 나와 계시고요.
네, 반갑습니다.
춘추제 대표 서훈님 나와 계십니다.
아, 그렇죠.
네. 먼저 서훈님부터 의견 개진해 주시죠.
어, 일단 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
네.
일단 여름에 축구 보는 게 왜 힘드시죠?
몸을 보세요.
그죠? 이 날씨에서 기인한 것도 있지만 본인의 노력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?
네. 이것도 노력을 한 몸이라는 생각은 안 하시나요? 이렇게 되기 위한 지금 고급 보디가 되기 위한 돈을 투자는 투자가 아닌 건가요? 스쿼드를 비대하게 만드는 것은 뭐 투자가 아닌 건가요?
아릭수 감독님 저격하신 건가요?
아니 뭐 그분 열심히 하시잖아요. <laughs>
하지만 덥다고 해서 본인이 조금 빼면은 어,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.
음. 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이미 날씨가 보시면은 지금 오늘 땀 흘리셨죠?
아니요?
아까 땀 찌-, 삐질삐질 흐르던데요?
아니, 그것도 그냥 제 체질이에요. 어, 덥다고 느끼진 않았어요.
아, 체질이. 아, 그러면 그 땀에 의해서 약간 뭐 불편하시다던가 그런 게 없나요?
어, 물론 땀이 흘리면 좀 불편하긴 한데 어, 수건으로 닦으면 되죠.
네. 어.
축구장에 가면 땀 많이 흘리시나요?
어, 많이 흘리죠.
그것도 이제 땀으로 수건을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다.
어, 노력하면 가능하죠. 근데 물론 몇몇 구단들이 이제 빨리 물이 동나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요. 그건 구단이 노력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.
음.
어.
그렇습니다.
근데 사실 더우면은 저희가 지금 스튜디오에 들어왔을 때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삼십오 도였거든요.
예, 예, 예.
네, 실내온도 삼십오 도.
그래서 지금 뭘 켰죠?
에어컨을 켰죠.
에어컨을 켰죠.
그렇죠, 그렇죠.
에어컨 그 겨울에 축구하면은 켤 일이 있습니까? 에어컨이 환경을 파괴하는 주범이라는 생각을 안 하시나요?
그럼 집에서 에어컨 안 켜십니까?
어, 저는 지금 선풍기, 지금 샤오미 선풍기로 지금 사 단, 사 단으로 돌리고 있는데요.
확실해요? 근데 축구장에서는 선풍기도 에어컨도 못 틀잖아요. 아, 에어컨 못 틀잖아요, 어차피.
아니, 그러니까 선풍기는 들고 다닙니다.
손풍기 들고 다니시나요?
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춘추제에 대해서 확실한 논거가 있어요.
어,
진짜 거부할 수 없는. 자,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봤을 때 몽골군 언제 쳐들어왔나요?
뭐 안 배워서 모르겠는데.
몽골군 봄에 와가지고 봄에 와가지고 겨울 전에 다 갔어요.
네.
왜 그랬을까요?
음, 왜 그랬나요?
몽골이 우리보다 북반구인데 더 추울 텐데.
아, 우리가 추워서.
어, 걔네도 추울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. 그 강인한 전사들도.
그거는
축구 선수들이 몽골군보다 세다고 자부할 수 있나요?
아, 전사의 그 뭐, 머리 못 봤나요?
어, 못 봤어요.
전사의 머리 못 봤나요? 아까 바버샵 간 봤는데.
아, 봤는데 어쨌든 군인들도 겨울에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우리나라 육이오 때 장진호 전투 언제 일어났습니까?
네. 저 공익이라서 잘 모르겠는데.
야, 그런 식으로 방어하면 토론이 돼? <laughs> 공익이라서 모른다고 하면?
아, 저는
공익은 예비군 안 가?
아니 겨울에 이미 겨울에 어? 강인한 군인들도 다 죽어나가는 마당에 우리나라 겨울 좀 춥습니까?
어, 뭐 좀 춥죠.
어, 어, 어떻게 축구해요?
네.
선수들 그 무릎 다 갈려요.
아니 근데 여러분들 어
본인은 패딩 입었다고. 인, 인체 패딩 입었다고.
그러면은 어 인체 패딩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즘에 논란이 되는 게 뭡니까?
한두 개가 아닌데요?
한두 개가 아니지만은 최근에 많은 커뮤에서 나오는 말이 뭡니까?
무슨 말이죠?
상의 탈의.
아, 상탈
상의 탈의 겨울에 축구를 하면 상의 탈의 봅니까?
합니다.
합니다.
누가?
전 본 적 있습니다.
동유럽 사람들 다 합니다.
그거
제, 제 친구 중에 동유럽 여행 가가지고 프라하에서 축구 보고 온 사람들 있거든요.
<laughs> 네. 네.
그 당시에 날씨가 이제 영상 이 도, 영하 한 삼 도 이랬는데 그냥 경기 시작 전부터 웃통 까고 구십 분 내내 뛴다고 합니다.
그거는 그분들이고 우리나라의 추위에서 축구를 했을 때 그 찌찌토 어, 찌찌 전사님들이 <laughs>
근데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타임.
오케이.
어, 경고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경
일 경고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
경고 드려 맞, 맞죠? 마땅하죠?
겨울에는 상탈 할 사람은 할 것 같다 라는 의견도 있어요.
근데 솔직히 겨울에 상탈하는 분들은 진짜 인정을 해야 돼요.
아, 그 정도 담력은.
어, 그 정도의 전사의 마음으로 하는 거는 <laughs> 인정을 해야 돼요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, 상탈하시는 분들은 줄어들 것이다.
네.
더욱더 가족과 관람하기 좋은 K리그가 될 것이다.
음.
네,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
오케이. 그러면
저, 저 하나 여쭤보겠습니다.
네.
롤페스님. 혹시 남부지방에 사셔서 추추제, 추춘제 동의하시는 거 아닌가요?
네.
겨울에 덜 추우니까.
뭐 그렇긴 합니다. 왜냐면 저는 좀 이기적이라. <laughs> 아니 근데 사실 사실 서울의 추위가 뭐 아까 더위 얘기하셨잖아요.
아니, 안 통해.
지금 제가 서울에 올라왔을 때 이 날씨가 이 주 전에 남부지방 날씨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서울이 더 덥잖아요. 그러면 쉬어야죠. 왜 어? 더운데 축구를 하고 그럽니까? 땀을 막 뻘뻘 흘리면서.
땀 안 나면 스포츠인가요?
어 지금 <laughs> 안 날 수도 있는 스포츠를 비하하시는 건가요?
어, 땀 안 나는 스포츠가 어딨어요?
글쎄 뭐 있, 있지 않을까요?
한번 찾아보세요. 땀 안 나는 스포츠.
e스포츠. <laughs> 아 근데 e스포츠도 뭐 아 나요?
e스포츠 땀 나요.
아, 집중하면 나지.
아 나요? <laughs> 아 저
어.
페이커 선수가 어? 슈퍼토스 하기 전에 얼마나 땀을 흘리셨을 것 같아요.
아 그렇죠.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수영도 땀 나죠.
수영 나죠 땀.
어. 아무튼.
또 준비하신 거 있나요? 엄청 많이 준비하신 것 같은데.
또 저, 저희가 추울 때 제가 물론 이제 뭐 훈련이나 이런 건 잘 안 가봤습니다만 서훈님께 하나 여쭤보겠습니다. 겨울에 먹은 컵라면 가끔 생각나지 않으세요?
어, 맛있죠.
네. 겨울에 하면은 그런 낭만이 있다는 거예요.
어.
아, 근데 이건 제가 제가 밤
라면 라면 국물 막 하면은 와, 씨, 막 먹고 이거. 와, 라면 먹나? 야, 씨, 나 다 저기 이제 지에스 이십오 가서 상암 다 지에스 이십오지 않습니까?
네.
지에스 이십오 가서 라면 다 팔고 삼양라면 배 K리그 이렇게 딱 들어오고
어.
와.
이렇게 다 되는 거예요. 이게 리그의 선순환이 된다.
혹시 호빵도 있나요?
어, 호빵 있죠.
어.
삼리포빵.
어, 그렇죠. 야채도 있고 막 고구마, 군고구마 옆에서 막 하면서 아이고 아유 뜨겁다 아 이러면서
어, 좀 혹하긴 하는데요. 어.
삼리포빵 사면 K리그 선수 포카 들어있나요?
어 들어있죠.
<laughs>
어.
파니니처럼.
그거 좀 혹하는데요.
네.
아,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
어.
어 뭡니까?
있습니다. 상암 매점에서 라면을 안 팝니다.
네?
그때 되면 팔겠지.
아, 그렇죠.
근데 왜 왜 왜 안 파나요?
몰라요.
어, 위에서 누가 라면 국물 부은 적이 있어가지고요.
아예
어떤 팀인지는 말 안 할게요. 근데 누군가가 우리 삼 층에서 이 층으로 라면을 부은 적이 있어요.
아 그럼 저희 팀은 아니죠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 그럼 됐어요.
울산은 아니에요.
아 그럼 됐어요.
<laughs> 어.
네.
어쨌든 위험하다는 그 이제 뜨거운 물을 이제 반입해가지고 이제 그거 안 뜨거워요.
음. 그럼 떡볶이는 어떻게 파는 거예요? 안 뜨거.
적당히 미지근하고 그거 떡이 다 뭉쳐 있어가지고 잘 분해해서 먹어.
그러면 떡볶이가 안 뜨거우면 왜요?
어. 그러니까 근데 겨울에 추우면 이게 금방 식잖아요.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그 맛이 안 날 수 있다.
아 근데 꼬들하죠. 면이. 와 국물은 따뜻하고 면은 꼬들꼬들. 꼬들면 안 드시나요?
어, 근데 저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 네. 혹시 축구 볼 때 뭘 드시나요?
아 근데 저는 안 먹어요.
아, 그래요? 안 드시는 이유가 혹시?
혹시 먹으면은 누가 가짜지 지지라고 하나요?
아, 그건 아닌데요. 뭐 가짜지다 진짜지다 나눈 건 아니지만 먹을 시간이 없는 시간도 많다.
음.
축구는 이제 연속적인 스포츠이기 때문에.
음.
어.
그 제가 한여름에 유격 가기, 한겨울에 혹한기 가기, 뭐가 더 싫습니까?
네. 아, 싫은 거요?
네, 더 싫은 거.
저는 혹한기가 더 싫었어요.
아, 그래서 추춘제를.
어, 진짜 혹한기 너무 싫었어요.
음.
음.
혹한기 가면은 뭐 라면? 그딴 거 알바가 아니에요. 라면 먹는다고 발가락이 따뜻해집니까? 안 따뜻해지거든요. 근데 팥빙수 먹으면 어, 몸에 열이 좀 식죠. 시원한 거 먹으면 좀 버틸 수 있죠. 근데 라면 먹는다고 발가락이 따뜻해집니까?
아 근데 마음이 따뜻해지나요?
에?
마음이. 어 그리고 이게 딱 해서 나도 먹지만 뭐 부모님이나 뭐 연인이나 어 너도 먹어 이렇게 하면서 마음도 따뜻해지고 몸도 따뜻해지고.
마음 마 뭐 팥빙수는 못 나와 먹는 음식이에요.
아 흘리잖아요 이렇게 누워가지고.
라면 안 흘려요?
라면은 부은 사람이 있다니까요. <laughs>
아니 그 왜 왜 부으셨어요? 그러니까. <laughs> 아니 아무튼 에프앤비 뭐 그런 사업 쪽으로 예, 여러 가지 제안이.
네. 에프앤비 네, 얘기 잘 들었고요.
네.
추가적인 얘기 있나요?
추가적인 얘기예요.
아, 메모장에 한 사발이를 준비해 오셨더라고요.
아까 아 근데 지금 거의 다 했고요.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썸녀가 생겼다.
네.
더우면 어떻습니까? 달라붙고 싶지 않잖아요. 아씨 막 달라붙으면 찝찝하다고 어 저리 가. 하지만 추우면은 어 내 옆으로 와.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하면서
어 혹시 그
하면서
네, 하면서
하면서 더욱더 화목한 K리그.
어 화목한 K리그.
더 나아가서 저출산을 <laughs> 이것도 안 되나요?
아이고 사회자님이 제일 제일 좋아하죠.
아, 저출산하자마자 안익수 감독님 생각나가지고 말을 잇지를
<laughs>
아니 뭐 아무튼 그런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못하겠네요.
아 그럼 지금 연애 얘기하셨잖아요.
야스마레스. 네.
연애 얘기해 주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롤패스님께서는 혹시 연애 경험이 몇 번 있으신지?
뭐 말하기 싫습니다. 그거는 티엠아이잖아요.
아 근데 그게 이제 동반되어야 이게 연애 이론도.
아니 근데 이론과 그거는 다른 거예요. 사실 이론학자들이 실제로 했다고 그 이론을 내는 건 아니잖아요.
아 그 연애는 실제로 한 사람이 더 잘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무슨 궤변이죠? 그래서 연애 몇 번 해보셨냐고요?
아니 뭐 몇 번 했습니다.
<laughs> 정확한 횟수를 말해주셔야 돼요.
적당히 했어요. 적당히. 아 그거는 제 개인적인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기고 싶잖아요.
어.
그렇게까지 이기고 싶잖아요. 그냥 여름에 축구합시다.
아 결론이 그렇게 되는 건가요?
결론이 그겁니까?
아, 결론은 석이님 <laughs> 말씀하신 대로 예, 이렇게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축구는 야스마르다.
네, 야스마르다.
네.
축구는 잘하는 선수가 최고예요.
춘추제는 아직까지는 유효한데 이것보다 더 더워지면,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내 생각은 그래. 제이리그가 추춘제로 바뀌면 우리도 그냥 강제로 가야 될 것 같아.
음,
왜냐면 아챔도 바뀌었고 제이리그도 바뀌면 사실 우리가 늦는 뒤처지는 거지 그때부터는.
아, 아, 어. 음.
그렇죠.
겨울에 한겨울에 축구 보러 가신 적 있나요?
있죠.
언제죠? 혹시 이천십팔 년에 상암에 오셨나요?
어? 아니요, 상암 아니고 대구 그 월드컵 경기장 갔거든요. 제 그때 이제 울산이 그랬죠.
어.
이 설레발을 안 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그 대구탕을 끓 <laughs> 그 하는 그게 있었어요.
걸게요?
아니 걸개가 아니라 그 먹는 그게 있었어요.
먹는 그 유, 유튜브로 올렸어.
아, 아,
예, 예, 약간 예, 약간 도발성 그게 있었는데 와 진짜 호랑이탕 돼가지고 그 이제 일 차전에 지고 이 차전에도 이제
유튜브인지 뭔지 올렸어.
삼 대 영 나왔죠?
예, 털렸, 털렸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사실 저는 축구에서도 콜드 게임제가 필요하다. 진, 그때 진짜 추웠거든요. 근데 신발을 니트 재질 신발을 신고 왔어요. 일단은. 근데 이제 발가락에 감각이 없어가지고 한 골 먹는 순간 <laughs> 여기서 제발 끝내줬으면 좋겠다.
어, 그럼 추춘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아, 나는 이게 제일 큰 논점이라고 생각해.
음,
추춘제와 춘추제의 논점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여름에 더우면 뭐 물을 끼얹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어.
음,
그지?
네,
뭐 팥빙수를 먹든 얼음물을 먹든. 물론 이제 혹자는 어 여름엔 벗으면 되지만 겨울엔 껴입으면 따뜻해진다라고 하잖아.
네,
이 발가락이 시린 거를 경험해보지 못해서 그래.
음,
발가락이 시려. 라면 먹어. 안 따뜻해져. 라면을 발에 붓지 않는 이상, 신발 벗고 라면을 그 뜨거운 물을 붓지 않는 이상.
아, 그럼 삼 층에서 부어주신 분이 발 따뜻해지라고 그 배려해 주신 건가요?
아 그분은 그분은 근데 겨울에 붙진 않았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분은 겨울에 붙진 않았어요. 되게 오래전 얘기고.
예, 음,
아무튼 이 발가락이 한번 얼기 시작하잖아요. 물론 우리는 알아. 왜냐? 우리는 정말 추운 겨울에 축구를 봤던 경험이 있어.
아 그렇죠.
어, 에프씨 서울의 그 콘크리트 오천 전사들이 있거든요.
음,
<laughs> 오천인지 몇천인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.
네.
아, 영웅님, 영욱이 형 칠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아, 아 감사합니다.
어, 호강고닉 이영웅님 감사합니다.
어, 어, 오, 오늘 생일입니다.
어, 축하드립니다.
영웅님. 아, 네.
네, 축하드립니다. 우리 방 생일이면 방송을 하러 와야지 왜 거기 계시는지.
생일 축하합니다. 예?
예? <laughs> 근데 우리 겨울이 너무 춥잖아.
네.
솔직히 십이월 달에 축구 본 적 있죠?
에?
홍명보, 아, <laughs>
아, 십이월이요?
십이월에 너무 춥지 않아요?
있었죠. 마음이 더 춥던데.
어. <laughs> 아, 추춘제를 할 거면 십이월 초부터는 축구하면 안 된다는 게 제 지론.
아, 그렇죠.
근데 한 이월 초까지는.
언제까지? 언제까지?
약간 휴식기는 있어야 돼.
너무 벌어지는 거 아니야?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어?
십이월부터 일월까지면은
그, 그, 근데 남들보단 좀 빨리 시작해야지 축구를.
한 칠월에 이렇게 시작해서
어, 어.
아, 그렇죠.
존나 더울 텐데 그때.
아, 그거 그러니까 팔월 팔월 초에 딱 시작해가지고, 어, 지금 날씨 딱 시작해가지고 어쩔 수 없어.
지금 날씨에?
악으로 깡으로 한 달 버텨야 돼.
음,
아, 결국에 제일 더운 순간이랑 제일 추운 순간 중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되네요.
어. 어, 그럼 시작을 할 거면 제일 더운 게 낫다.
어. 그치.
어.
음,
아, 그리고 내가 아까 토론할 땐 얘기 안 했지만 춘추제 가장 큰, 그러니까 이게 상업적이잖아 프로리그가.
그렇죠.
여름방학 포기할 수 있어?
응?
여름방학 포기할 수 있어?
칠, 팔월.
어.
아, 칠, 팔월.
칠, 팔월 여름방학 포기할 수 있어? 이게 진짜 상업적인 부분에서 되게 큰 거거든.
근데 그분들은 다 캐리비안 베이나 이런 데 가죠.
아니 그런 게 아니잖아.
여름에, 아니, 여름에 축구를,
어, 지금 평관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.
축구를 이제 본다는 것은 굉장히 호재네요. 네.
어, 여, 상업적으로 여름방학 포기하는 게 힘들거든.
사실 겨울방학에 축구 보러 오기 쉽지
아, 맞네요.
그러니까 쉽지 않잖아.
않으니까. 어.
음.
겨울방학엔 롤페스 말대로 스키장을 가던가 그런 게 더 나은데 여름방학은 뭐 축구장이나 가나 뭐 어딜 가나 다 비슷하니까.
사람은 더우면 그늘에서는 버틸 수 있어.
네.
근데 추울 때 아무, 아무래도 이제 햇빛이 쨍쨍한 두 시여도 축구장에 분명히 음달이 생긴단 말이야.
음, 음.
그러니까 다 영달이면 상관없는데 분명히 축구장 구조상 음달이 생겨.
그렇죠. 아, 예, 그렇죠. 음.
그거 버틸 수 있어?
음.
옛날에 포항에서 삼월 초에 폭설 내려가지고 경기가 취소된 전적도 있어요. 어? 삼월.
요즘 야구는 폭염 때문에 취소가 되더라고.
그러니까 거기는 인조잔디잖아.
아, 그치.
어.
음.
천연잔디인데 물 많이 뿌려놓으면 괜찮으니까. 그리고 저녁에 해 지고 하니까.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봐요. 어? 겨울에
네.
울산 평균 연령 높은데
네. 어? 아, 선수들이요.
선수들 부상 위험.
근데 요즘에는 스포츠 과학이 발달이 돼가지고 울산 정도 나이면은 청춘입니다. 청춘.
<laughs> 청춘이야?
네, 청춘이에요.
아, 울산 기준에서는 청춘 아닌가요?
아, 그렇죠. 주민규가 사실 이런 말이 그렇지만 다른 데 가면은 최고 노, 최고 네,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?
완전 일, 일점이죠.
근데 주민규가 젤리 심부름을 해요.
야 그래. 어 말해. 김동균님, 김동균님 말 어때?
임동균님.
어 임동균님 추춘제 하면 강원에프씨 어떡할 건데?
아, 강원이요?
어.
아, 강원은 좀 더 쉬는 거죠. 그리고 나중에 삼 일 한, 삼 일에 한 번씩 이제 평일 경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
본인이 생각해도 무리수 같나요?
네.
<laughs>
근데 이 논쟁이 재밌는 게 겨울에 진짜 추울 때 이제 플레이오프 하잖아. 아 우리나라에는 이거 어, 추춘제 안 된다 이러고 여름에 딱 칠, 팔월 되잖아.
안 돼. <laughs> 안 돼. 무조건.
아 이제 진짜 춘추제 해야 된다. <laughs> 아 야 이제 진짜 추춘제 해야 된다 이런다고 사람들이 다.
음.
<laughs>
맞습니다. 음.
축구를 일 년 내내 해야 될 것 같아. 어.
그러면은 네.
구월에 시작해서 막 유월에 끝나게 띄엄띄엄 잡아가지고 <laughs> 프리시즌 같은 거 없이 그냥.
<laughs> 진짜 아, 없이.
어.
그럼 옛날처럼 이런 거 어때요? 일단 삼성 하우젠 컵으로 시작해가지고 <laughs> 전기리그하고 <laughs> 리그컵 하나 넣고 후기리그해서 시마이 하는 거.
아, 컵대회를 시작해서
괜찮은데?
어, 어 괜찮은데?
이게 뭐가
전기리그 구월에 하고
음.
이게 뭐가 뭐가 괜찮아 뭐.
내가 절여진 거지.
<laughs>
그렇습니다.
네. 어차피 뭐 저희끼리 그냥 재밌자고 한 거니까.
여러분들의 의견 댓글이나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추춘제 얘기해봤고요.